빡종타워를 해볼까요? 목소리는 작습니다. 예. 다, 다 다리가 커지고 싶어. 그래서 캐릭터 꾸미고 싶은데 캐릭터 못 꾸렸어요. 로벅스가 없어요. 채팅창이 다섯 개나 있네요. 뭔 일이죠? 트롤 있나? 어, 어. 원래 회오, 회오리의 장인인데. 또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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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못한가 봐요. 택시 잘. 어, 죽었어. 어떡해. 불쌍해. 우이, 우이, 우와. 저 닉네임 좀 예쁘게 하자. 약간 엠비티아이로. 여러분, 엠비티아이 무엇인가요? 보내고 있네요. 아리아나 끝. 어. 옮길게요. 고이니까. 아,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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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먼저 가, 내가 먼저 갈 거야. 내가 먼저 갈 거야. 내가 먼저, 내가 먼저 간다. 어, 조심 떨어졌어. 떨어졌어, 떨어졌어. 불쌍해. 어머. 내가 먼저 가서 그런가? 죄송해요. 날 트롤이라고 생각했지. 그 사람은? 저 트롤이 아니에요. 어, 어, 어. 김유비 라고 써있네요.